안녕하세요. 배쌤입니다. 오늘은 topik 2 예상 문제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topik 2 듣기나 읽기 공부 어떻게 하십니까? 문제집을 공부하는 학생도 있고 단어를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도 있는데 제가 앞에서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topik 2는 한국의 뉴스를 많이 보는 게 좋다라고 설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topik 문제 대부분 뉴스에 나온 기사들을 바탕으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이 문제도 얼마 전 2026년 1월에 한국의 뉴스에 나온 내용을 제가 좀 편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이 뉴스를 한번 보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카드와 간편 결제 사용이 늘어나면서 우리 일상 속 현금의 자리가 빠르게 사라지고 있다. 보겠습니다. 자, 요즘에 카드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간편 결제 사용이 늘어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입니까? 현금의 자리가 빠르게 사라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현금의 자리, 그럼 현금을 사람들이 안 들고 다니는 겁니다. 왜 안 들고 다닐까요? 네, 카드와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늘어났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뉴스의 제목이라면 바로 현금 없는 사회. 자, 현금이 진짜 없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현금을 안 가지고 다닌다. 이런 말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바로 뒤에 나옵니다. 현금 없는 사회가 바꾼 풍경은 자, 어디입니까? 기부 현장과 길거리 음식점, 경조사 현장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기부 현장에서 어떻게 사람들이 기부를 합니까? 길거리 음식을 먹을 때 어떻게 결제를 합니까? 경조사 어떻게 결제를 합니까? 내용이 나올 겁니다. 자, 첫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연말 구세군 자선냄비에는 근거리 무선통신 방식의 기부 표시가 등장했다. 자, 근거리 무선통신 방식. 오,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 자, 이거 영어로 NFC입니다. 바로 뒤에 설명이 나옵니다. 뭐예요? 휴대전화를 가까이 대면 바로 기부 화면으로 연결되어 결제 수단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뭐 식당이나 백화점, 식당에서 밥을 먹고 나서 계산할 때, 그리고 백화점에서 물건을 사고 계산할 때 현금이나 카드로 결제하지만 휴대폰을 어떤 기계에 가까이 대면 네, 그거로 결제할 수 있는 방법이 요즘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제 그걸 영어로는 NFC라고 하는데 한국어로는 근거리 무선 통신 방식입니다. 자, 이게 어디에 나왔냐면은, 자, 중요한 거는 네, 자선 냄비. 선생님, 저 자선 냄비가 뭔지 모르겠는데요. 자, 아까 제가 처음에도 얘기했습니다. 한국 뉴스를 보면 연말에, 12월 연말에 좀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그런 큰, 큰 냄비가 있습니다. 그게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 이렇게 놓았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보고 예전에는 현금을 거기다 넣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모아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곤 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휴대전화로 거기에 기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시대가 바뀐 내용으로 뉴스에 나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똑같이 이게 디지털이죠. 디지털 모금액은 어떻게 해요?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꾸준히 증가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가요? 디지털로 모금하는 거. 그러니까 예전에는 기부할 때, 어려운 사람을 도울 때 현금으로 많이 주거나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디지털로 모금합니다. 휴대전화로 기부를 할 수 있다. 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꾸준히 증가하다. 네, topik 2에 많이 나오는 단어고요. 자, 그 다음에 추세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추세. 추세라는 것은 잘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주가, 어떤 주식의 가격을 주가라고 하는데요. 주가가 이렇게 계속 뭐 하고 있습니까? 상승하고 있습니다. 1월에도 상승하고 2월에도 상승하고 3월에도 상승하고 4월에도 상승하고 그러면 어떻게 상승하고 있어요? 계속 상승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상승하는 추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근데 주가가 떨어지고 있어요. 주식의 가격이 이렇게 계속 1월에도 2월에도 3월에도 4월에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는 것은 하락하다라고 하는데, 자, 이거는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길거리 음식 보겠습니다. 길거리 음식 QR코드로 결제가 가능해지며 계좌이체 방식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갔다라고 했습니다. 자, 예전에는 이제 계좌이체, 내 카드에서 다른 사람의 그 식당 사장님 카드로 결제하는 방법이었는데 지금은 뭘로 결제해요? 네, QR코드로 결제를 합니다. 자, 이거 역시 휴대폰 하나로 결제가 가능한 방법입니다. 자, 또한 자, 마지막에 아까 경조사라고 나와 있습니다. 결혼식 축의금. 자, 축의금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들이 결혼할 때 축하합니다 라고 그 사람에게 돈을 주는 걸 축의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예전에는 축의금을 어떻게 줬냐면 현금으로 줬습니다. 현금. 자, 요즘에는 초청 문자, 초청 링크를 이렇게 보냅니다. 내가 언제 언제 결혼을 합니다. 그러면 이 링크를 누르면 그 사람에게 돈을 보낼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키오스크에 이어라고 했습니다. 자, 키오스크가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 좋아하는 뭐 햄버거 주문할 때 그 햄버거 가게에서 일하는 직원한테 직접 주문해서 말을 해서 주문할 수도 있지만 기계에다가 기계로 이렇게 터치 화면을 터치를 해서 주문하는 거 있죠. 네, 이걸 키오스크라고 하는데 축의금 키오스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 한국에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모습 중에 하나인데요. 예전에 결혼을 축하합니다라고 현금을 줬으면 지금은 이렇게 결혼식장에 가면 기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계를 이렇게 누르면 이게 그 결혼하는 사람 계좌로 이렇게 가는 송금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햄버거 가게에서 햄버거를 주문하듯이 결혼식장에서 내가 얼마를 저 사람에게 보내겠습니다 하면 그게 내 카드랑 연결이 돼서 보낼 수 있게 이렇게 좀 사회가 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결혼식장에 나타난 건데요. 자, 최근에는 어디에서? 네, 장례식장에 무인 조의금 납부기까지 등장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키오스크입니다. 조의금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축의금과 반대로 장례식장은 누가 이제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는데 되게 슬프죠. 그래서 한국에서는 누가 돌아가셨을 때 이렇게 또 돈을 드리면서 위로를 하기도 합니다. 자, 예전에는 현금으로 했지만 지금은 이제 키오스크 같은 그런 기계가 등장했다. 그러면 뭡니까? 현금이 꼭 필요했던 경조사 풍경도 이제 머지않아 완전히 달라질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전망을 하는 거죠. 자, 머지않아라는 것은 멀지 않다입니다. 가깝게, 곧, 곧 달라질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다음 마지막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1인당 월 평균 현금 사용액은 10년 전보다 60% 가까이 줄어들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한 달에 쓰는 현금, 돈을 들고 다니면서 쓰는 것이 10년 전보다 60%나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준 거죠. 이에 따라 현금 인출기, 자, 현금 인출기 ATM입니다. 설치 점보수도 1년 새 200곳이 감소했다. 좀 다 줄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조폐공사는 그 돈을 만드는 곳입니다. 돈 생산 설비는, 돈을 만드는 어떤 생산 설비는 현재 절반 남짓만 가동되는 실정이다. 왜요? 사람들이 현금을 좀 많이 안 쓰기 때문에. 그래서 현금 없는 사회라는 주제로 나온 어떤 뉴스를 같이 살펴봤습니다. 자, 뉴스를 많이 보세요 라고 했는데 뉴스를 보면 어렵습니다. 그쵸? 처음에는 잘 이해가 안 돼요. 자, 근데 뉴스에 나오는 것이 꼭 한국의 문화, 한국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미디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단어 공부 열심히 하고 뭐 문제 열심히 많이 풀어보고 하는 것도 좋지만, 아, 한국에선 요즘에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있고 어떤 문화가 있는지 알 수 있으려면 뉴스를 찾아서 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이 봤던 이 텍스트가 듣기나 읽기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제가 어떤 사진이나 영상, 그림 이런 거 하나도 보여주지 않고 그냥 설명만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그냥 단어만 외우고 문제만 풀면 어렵게 느껴지는데 이런 뉴스를 보게 되면 영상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 머릿속으로 여러분이 이 글을 보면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어떤 모습인지. 자, 그럼 앞에서 봤던 모습 한번 살펴볼까요? 사람들이 자선 냄비에 돈을 내지 않고 휴대전화를 가까이 대는 모습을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머릿속으로. 그 다음에 길거리 음식을 먹을 때도 네, 이제 계좌이체로 하는 게 아니라 QR코드로 결제하는 모습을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머릿속으로. 자, 결혼식장에서 기계로 돈을 축하합니다라고 돈을 내는 모습, 사람이 돌아가신 장례식장에서도 어떤 기계로 돈을 내는 모습을 그림을 그릴 수 있다. 자, 이게 무슨 연습이 필요합니까? 뉴스를 보면서 그 비디오를 보고, 아, 한국 사람들이 저렇게 생활하고 요즘에 한국에서 저게 유행을 하고 있구나, 저게 중요한 뉴스구나라고 하면 이 TOPIK 문제에는 그림이나 영상이 없습니다. 맞죠? 그런데 여러분이 그런 연습을 자꾸 하다 보면 글만 읽더라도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 때가 분명히 옵니다. 이건 제가 여러 학생들한테 많이 알려주고 그 학생들을 통해서 얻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뉴스 잘 찾아서 한번 찾아보고요. 그 다음에 뉴스에 자막이 나오죠. 네, 자막을 똑같이 한번 써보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러면 쓰기 연습도 같이 되기 때문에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topik2 예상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